자, 오리근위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버드와이저 한 잔 먹으면, 그 다음에 노브랜드 햄버거, 어우, 괜찮더라고요. 맛있네요. 그 다음에 근위, 오리근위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리근위 다 씻어 놓은 판과 오리근위 지금 삶고 있어요. 삶고 있어요. 그래서 삶아서 이제 살짝 데쳐 가지고 다시 건져서 찬물에 담그고 작업 중입니다. 왜? 우리 아이들한테 양질의 단백질을 먹이기 위한 양질의 단백질 먹이기 위한 엄마의 노력입니다. 역시 아들 간식은 맥주랑 같이 해야 합니다. 맥주, 와, 맥주, 맥주, 버드와이저, 와. 그리고 햄버거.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